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윤종혁입니다. 자, 어, 제가 요즘에 계속 좀 게을러졌죠. 업로드를 잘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유는 지금 현재 자소서 책하고 논술책하고 써서 제가 어제 논술 원고를 다 탈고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어, 분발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좋은 정보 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사실 제가 또 찍었었어요. 찍었는데 찍는다고 이쪽에 지금 안 나오겠지만은 칠판까지 사놨어요. 제가 어, 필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만나 뵈려고 어, 조금 더 필기해서 보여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제가 현실적으로 자막을 넣는 시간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그렇게 했었는데 어, 그게 생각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지금 옆에 막 책도 널브러져 있고 한데 요즘에 책 쓴다고 조금 어, 지저분합니다. 집이 좀 지저분한데 좀 양해 드리고요. 일단 어, 오늘 얘기할 거는 이천이십 년도에 의사소통 능력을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천십구 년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하나 있었죠. 바로 모듈형 문제였습니다. 모듈형 문제는 보통 지식 기반형 문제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론을 알고 있다면 이론과 관련된 어, 지문을 지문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떤 그와 관련된 지문이 나오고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풀 때 조금 덜 읽어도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서 의사소통 같은 경우에서는 크게 모듈형 문제, 그리고 직무적성 유형 문제, 그리고 기존의 엔씨에스형 문제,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원래 모듈형은 실제로 이제 그 딱 모듈형이라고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경청 능력의 방해 요소 중 바른 것은, 또는 경청 능력의 방해 요소가 안 되는 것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단답형 문제 또는 지식 기반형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어, 저는 여기에서 모듈형 문제를 조금 더 키웠습니다. 키운 근거가 되는 것은 실제로 엔씨에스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모듈형 문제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 중에서 직무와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저는 직무와 관련된 지문이 좀 나왔다라고 이렇게 한다면은 사실상 모듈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석유공에서 나온 사 차 산업혁명 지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수자원공사에서 나온 녹조현상과 관련된 지문이라든지, 이번에 중부발전에서 나온 팔, 어, 제팔 차 전력수급 계획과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에너지 프로슈머와 관련된 내용들, 이런 문제들이나 아니면 법률과 관련된 문제들, 이런 문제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문을 읽어서 문제를 풀이해도 되지만은요, 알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조금 덜 읽고 또는 문제 자체만 보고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다라고 해서 어, 개인적으로는 모듈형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즉, 직무와 관련돼 있는 문제가 바로 모듈형 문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직 이해 능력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모듈형 문제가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우리는 오늘 의사소통 얘기만 조금 드릴 건데, 그렇게 의사소통에서는 어, 의사소통에서는 기본적으로 아, 직무와 관련된 지문이 나오는 것이 모듈형이구나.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직무와 관련된 지문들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기업을 먼저 선정하고 에너지 발전 공기업이든 공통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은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내용들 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내용들 같은 경우는 용어 위주로 조금 보셔야 되는 거고, 기술적 용어 위주로 좀 많이 보셔야 되는 거고, 빅데이터라든지 에이아이에 관련된 용어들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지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 외에 어, 기존의 직업기초능력 같은 경우는 문서 이해라고 얘기를 해서, 그 문서 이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공문서, 기안서, 기획서, 설명서, 보고서 등이 있는 거고, 여기에 대한 내용 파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형식과 관련된 것들부터 시작해서 그것을 내용 파악하는 데 이르기까지 어, 에 대한 문제가 나오는 건데, 그것과 관련돼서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이론들이라든지 어떻게 봐야 되는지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좀 익숙해져야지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직무적성 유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있는데, 맞춤법이라든지 사자성어와 관련된 문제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끔 많이 등장하지는 않지만은 가끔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부분들은 어 실제로 우리가 문제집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맞춤법이라든지 또는 사자성어 관련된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것만 저, 그것 정도만 보시더라도 따로 공부를 하지 않고 문제에서 나오는 것들만 보시더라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직무와 관련된 지문 말고도 비문학 지문들이 나왔는데 과학 지문이라든지 정, 철학과 관련된 지문이라든지 정책과 관련된 지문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자원공사 같은 경우는 어, 이 거버넌스와 관련된 지문이 나온 적도 있죠. 어, 하지만 비문학 지문 같은 경우는 조금 짧게 나오는 편입니다. 짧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공무원 문제 지문 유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는 거고 공무원 문제 지문으로 공부하셔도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단 의사소통 공부는 어, 첫 번째, 먼저 본인이 가고 싶은 공기업을 택하고 직무와 관련된 내용을 좀 숙지하세요. 첫 번째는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그와 관련된 정책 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어, 저는 빨리 좀 습득하기 위해서는 그 회사에서 나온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좀 참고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직무 강의도 할 생각이긴 합니다만은 어, 뭐 약간의 광고를 하자면은 해커스에서 하고 있는 직무 강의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수리와 문제 해결 같은 경우는 정확도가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의사소통은 조금 다릅니다. 속도가 먼저예요. 속도가. 그래서 지문을 내가 빨리 읽고 이거를 빨리 읽는다기보다는 빨리 이해를 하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많이 노출되고 용어들도 조금 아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배경 지식을 알기 위해서는 직무부터 공부해라. 그 다음에 공문서, 기안서, 기획서 이런 순서대로 문서와 관련된 것들에 대한 어, 좀 익숙한 용어들을 많이 봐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것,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계속해서 이러한 형태의 지문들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직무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이 여기에 얼마만큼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흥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러한 역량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모자란 면이 있는데 제가 어, 그거는 또 질문들을 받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댓글에 아이에스오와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직업윤리와 관련해서 많이 물어보셨는데 몇 분이 물어보셨는데 그것과 관련돼서는 제가 필기를 하면서 강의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김태형 선생님이 강의를 하면 너무 좋겠지만은 이건 제 개인 채널이라서 어, 김태형 선생님한테 약간 양해를 구해서 제가 어, 따로 어, 판서를 하면서 공 기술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좀 더 더 리허설을 하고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더 열심히 노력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 자주 업데이트 할 테니까 어, 중간중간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이렇게 영상으로 소통하는 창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문학과 관련된 주제들도 좀 올려줬으면 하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인문학과 관련된 것들도 요거는 인문학과 관련된 건 편집자하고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인문학과 관련된 건 편집자하고 같이 상의를 해서 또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